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며칠 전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더뉴 k9 차량입니다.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한 차량의 내용은 이천십오 년형의 삼 점 삼에서 이그제큐티브 등급이었었고요. 차량의 주행거리는 십구만 킬로미터가 주행되었고 십오 년형의 차량이었습니다. 감가율이 워낙에 큰 차량이기 때문에 신차 가격에서 약 팔십 퍼센트가 감가된 천이백구십만 원에 차량의 판매가 되었습니다. 차량의 상태는 예상했던 것보다 나쁘지 않은 상태였었고, 이번 차량을 진행하기 전에 다른 차량을 먼저 점검을 진행을 했었는데 그 차량의 상태가 너무 좋지 않아서 두 번째로 이 차량을 찾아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진행했던 차량의 내용이 진행을 못하게 된 이유가, 지금 사진을 보시면 판매되고 있는 광고 페이지에 광고 설명 글이었었는데, 차량을 매입해서 시운전을 여섯 번을 해보면서 아무런 특이사항들이 느껴지지 않았고 전반적인 성능 상태가 완벽하다고 설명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차량으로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 차량의 내용이 점검을 해봤을 때 엉망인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설명글과 달리 차량의 실제 내용이 하부 상태에서 총 세 군데의 누유 증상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설명글에는 누유 증상이 없다고 표시가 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장 코드도 떠있지 않다고 되어져 있었는데 실제 진단기를 연결해서 고장 코드를 체크를 해보니까 고장 코드가 떠 있었고요. 전면 유리에 용접이나 교체가 필요한 상황으로 확인이 되었고, 시운전 시에 각종 소음들이 올라오는 상황이었습니다. 의무기어와 lower arm과 이러한 항목들이 교체가 필요한 상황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네 곳에 판금 처리된 내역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타이어의 마모 상태가 네 짝의 타이어가 교체 직전인 상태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 타이어의 마모 사진을 보시면 정상적인 타이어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안 계실 겁니다. 이러한 내용이 설명글에는 전혀 포함이 되어 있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설명글과는 너무 다른 내용이었었기 때문에 차량의 점검을 취소하고 두 번째 차량인 이번 차량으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한 차량이 첫 번째 차량보다 가격이 삼백오십만 원 이상이 더 낮은 차량이었는데 오히려 성능 상태나 전반적인 내부의 상태가 더 좋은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순위였던 이번 차량으로 진행을 하게 되었고요. 이번 차량은 일 순위보다 금액이 삼백오십에서 사백만 원 가까이 낮은 차량이었었기 때문에 실제 점검을 진행을 했을 때 어느 정도의 문제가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우선 점검을 진행했을 때 총 외판에 네 곳의 교체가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는데, 연식 주행거리를 감안하면 이 정도의 교환은 의미가 없는 연식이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차피 연식이 오래되면 사고의 여부보다는 성능 상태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네 곳의 교환은 있었지만 가격을 감안하면 충분히 감안할 수 있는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전반적인 외부의 상태도 첫 번째 차량에 비해서는 더 나은 상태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십 년 차인 차량에서 이 정도의 외부 상태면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을 정도의 내용으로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단기를 연결했을 때 고장 코드도 떠있지 않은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충분한 시운전도 해보았고 마지막으로 하부 상태까지 확인을 해보게 되었는데 이번 차량 역시 하부에 누유 증상이 있는 것으로 확인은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행 시에도 약간의 소음은 있었지만 첫 번째 차량보다는 훨씬 더 양호한 편으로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점검한 내용들을 최대한 자세한 사진들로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설명을 드리게 되었는데 내용을 마음에 들어 해주셔서 구입을 결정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가지 출고 작업들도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 우선 주행 시의 소음 문제였던 upper arm을 교체를 하게 되었고 엔진오일도 교체 주기가 되어서 엔진오일도 교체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실내 시트를 모두 탈거를 해서 실내 클리닝을 하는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되었고요. 휠 내짝에 전부 상처가 있었기 때문에 휠 내짝의 상처를 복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차량은 인증 중고차에서 무상보증 가입이 되어 있는 상태였었기 때문에 하체에서 체인 커버 쪽에 누유 증상이 있었는데 이 부분은 무상보증을 받을 수 있는 항목인 것 같아서 차량을 받으시는 계신 곳 근처에 센터로 예약을 잡아드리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제가 해드려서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차량을 급히 쓰셔야 된다고 하셔서 일단 계신 곳 근처에서 수리를 받을 수 있게끔 예약을, 예약을 잡아드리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차량보다 전반적인 내외부 상태에서 모든 내용들이 금액은 더 낮았지만 훨씬 더 좋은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장착되어 있는 타이어의 마모 상태는 이 열의 타이어는 약 이십 퍼센트 정도의 마모 상태가 남아 있었고 일 열의 타이어는 약 삼십 퍼센트 정도의 마모 상태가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출고 작업들을 진행을 하게 되었고 현재는 출고 작업이 마쳐져 있는 상태입니다. 장착되어 있는 옵션들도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차량의 실내 상태를 확인해 보게 되면 현재 실내 상태에서도 사용된 흔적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특이하게도 이번 차량은 실내 상태가 연식 주행거리에 비해서는 굉장히 깨끗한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는데 지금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사용된 흔적이 실내에서는 굉장히 없는 깨끗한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고 또한 실내 클리닝을 하면서 훨씬 더 점검 시보다는 내용이 깨끗해져 있는 상태이고요. 조수석에도 당연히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 이 헤드레스트도 전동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뒷좌석을 확인해 보게 되면 뒷좌석에 탑승할 수 있는 여유 공간이 국내에서 두 번째로 넓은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때 당시 에쿠스 다음으로 두 번째로 실내 공간이 넓은 차량이었었고 뒷좌석 역시 탑승했던 흔적들이 거의 보이지 않는 깨끗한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에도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 정상 작동하고 있는 상태로 확인이 되었고요. 선 커튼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에 모니터도 장착이 되어져 있었는데 정상 작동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 뒷좌석에서도 여러가지 옵션들을 사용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워낙 감가율이 크기 때문에 중고로 구입을 하기에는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차량의 트렁크를 열어보게 되면 <coughs> 전동 트렁크도 당연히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적재할 수 있는 여유 공간도 굉장히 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품목들도 현재까지 모두 그대로 보관 중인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운전석의 문을 열어보게 되면 현재 운전석의 시트 상태는 이 가장자리 부분이 약간의 사용된 흔적증은 있었지만 이 차량이 십 년 차에 십구만 킬로미터인 것을 감안하면 이 정도의 내용이면 굉장히 깨끗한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일 열에도 당연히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고 전동 핸들 역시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실내에 탑승했을 때 이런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확실히 이번 차량은 실내의 상태가 사용된 흔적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한 내용으로 확인이 되고 흡연한 흔적이나 냄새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는 십구만 사천 킬로미터가 주행이 되었고요. 연식 주행거리를 감안하면 이러한 핸들 쪽도 대부분 다 까져 있어야 정상인데 핸들 쪽도 그러한 흔적들이 거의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두 개의 스마트키에서 카드키까지 세 가지의 키가 모두 그대로 보관 중인 상태였었고요. 이때 당시에는 흔치 않았던 전자식 기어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후진 기어를 넣어보게 되면 around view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이때 당시에는 around view도 흔치 않은 옵션이었습니다. 정상 작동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 이 전자식 기어가 이때 당시에는 흔치 않았었는데 지금 봐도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 전동 리어 커튼이나 유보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 인치가 넘는 십 인치 수준의 큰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져 있었고요. 터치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계기판의 시인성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뭐 핸들 열선도 당연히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장착되어져 있는 옵션들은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 이 무엇보다 실내 상태가 굉장히 깨끗한 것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전반적인 실내외 상태에서 성능 상태가 이 정도의 가격이면 정비 비용이, 정비 비용과 복원 비용은 들었지만 충분히 감안할 수 있는 정도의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그리고 전면 유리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더뉴 케이나인의 구매 대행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차량의 판매가 된 가격은 천이백구십만 원이었었고 일 순위인 차량보다 훨씬 더 금액은 낮았지만 성능 상태나 내용이 더 좋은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제 희망하신 모든 출고 작업까지 마쳤기 때문에 차량을 계신 쪽으로 보내드리는 과정만 남았고요. 이렇게 해서 또 한 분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 수 있었던 구매대행 과정이 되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